안녕하세요. 이빨연구티비 보아치과 박재현입니다. 네, 당뇨 같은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몸에 염증이 생겼을 때 그것을 막아주는 능력이 좀 떨어지고 염증이 좀 빨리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치과도 정기적으로 더 잘 다니시면서 치아 관리도 더 잘 하시는 게 좋고요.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치료를 받기도 조금 더 까다로울 수 있으셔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다니시는 게 좋고, 꼭 병이 아니더라도 대표적으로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 임신했을 때, 이제 임신을 하면 몸에 호르몬 자체가 좀 변하면서 염증에 대해서 좀 취약해지거든요. 옛날에 어머니들이 내가 그 아기 낳다가 이가 다 망가졌다, 내가 아기 가졌을 때 이가 다 망가졌다, 이런 얘기들을 옛날 분들이 많이 하시는데 그것도 이제 맞는 말입니다. 그 임신했을 때 관리가 되지 않으면 염증이 훨씬 더 빨리 퍼질 수 있어서 이렇게 임신해 있으신 분들이 이제 뭔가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시죠. 뭔가 그 태아에게 더 안 좋을까봐 약도 안 드시려고 하고 무슨 치료도 안 받으시려고 하고, 치아는 더 자주 스케일링을 받아서 깨끗하게 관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디든 몸에 염증이 생기면 다른 부분하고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향을 줍니다. 그런데 특히 치아가 있는 부분은, 치아에서 염증은 잇몸을 타고 몸 안으로 들어가잖아요. 바깥쪽에 있는 게 이 안으로 뚫고 들어가려면 정말 피부를 뚫고 이렇게 찢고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런데 실제 몸 안과 몸 밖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곳이 치아거든요. 치아는 잇몸을 뚫고 치아가 올라와 있어서 그 치아를 타고 들어가면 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안으로 세균이 들어갈 경우에 몸에 많은 부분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, 내 몸이 건강할 때는 그런 것들 다 내 몸이 막을 수 있으니까 문제가 없는데, 당뇨가 있으시다거나 그런 세균들을 막는 힘도 떨어지지만 세균들이 몸속에 들어가서 또 여러 가지 작용에 의해서 당뇨를 관리하는 것도 방해한다고 되어 있고요. 또는 그 세균이 들어가서 만약에 심장이 안 좋으시거나 심장을 수술하시거나 스텐트 같은 것을 하신 적이 있으신 경우에 그런 데 가서 세균이 붙어서 염증을 일으켜서 문제가 되기도 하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잇몸에 염증이 많고 세균이 많을 경우에 이 세균들이 몸속으로 들어가서 혈관을 타고 돌다가 자궁에 가서 결국 조산을 일으키는 확률이 되게 높아진다는 결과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치매를 더 잘 일으킨다는 이야기들도 있고, 웬만한 전신 질환에 다 좋지 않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건강 보조식품 드시고 운동하고 다 좋은데, 일단 치아 잇몸 안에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스케일링만 받으시면 되잖아요. 되게 간단한데 신경을 쓰셔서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You still my number one.
내려가셔야 돼요. 더 내려가셔야 돼요. 더 내려가야 돼요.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됐다.